더불어민주당의 책임 있는 도리는 내년 재보궐선거에 후보를 공천하지 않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는 10월 29일 어제 당헌 개정을 통해 내년 4월 서울과 부산 두 곳에 시장 재보궐선거 후보를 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전 당원 투표를 통해 이를 결정하겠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의 이러한 결정은 2200만 여성 유권자들 뿐만 아니라 5천만 국민 모두에 대한 무시와 경멸을 넘어 그 자체로 모욕이라는 점에서 저희 국민의힘 중앙여성위원회 여성당원들은 깊은 유감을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민주당 당헌 제96조 2항에는 당 소속 선출직 공직자가 부정부패 사건 등 중대한 잘못으로 그 직위를 상실하여 재보궐선거를 실시하게 된 경우 해당 선거구에 후보자를 추천하지 아니한다라고 명기돼 있습니다. 국민 모두가 알고 있듯이 더불어민주당 소속 전 부산시장과 전 서울시장은 권력과 지위를 이용해서 시청 여성 직원들을 상대로 성추행을 자행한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시장직에서 물러나거나 유고되는 상황을 초래했습니다. 시민에게 모범을 보여야 할 선출직 공직자의 이러한 비행은 결단코 용서될 수 없으며 이들을 공천한 더불어민주당의 책임은 실로 무겁기 한이 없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집권 여당입니다. 그런 민주당의 당대표가 진심으로 국민의 마음을 존중하고 헤아린다면 전당원 투표라는 얄팍한 꼼수로 그 책임을 오롯이 당원들에게 전가하는 후한무치한 결정은 결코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정당은 민주주의 체제 하에서 각자 국민의 선택을 받기 위해 경쟁하고 때로는 국정을 위해 협력하는, 그래서 국민의 혈세가 지원되는 국민의 공당입니다.
더구나 집권 여당의 당헌은 당헌뿐만 아니라 국민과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정국의 유불리에 따라 조변석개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에 우리 국민의힘 중앙여성위원회는 유권자의 분노와 의지를 담아 더불어민주당의 당헌 개정을 통한 서울과 부산의 내년 4월 재보궐시장 후보 공천에 결탄코 반대합니다. 우리의 이러한 반대는 정략적인 것이 아니라 이를 제대로 실천하지 못한 우리 당의 처절한 자기반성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공정과 정의로운 경쟁 속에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라는 국민들의 준엄한 명령을 정파를 초월해 다 함께 복종하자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의 당헌 개정 재보궐선거 후보 공천으로 2200만 여성 유권자뿐만 아니라 5천만 국민 모두의 마음이 또 한 번 짓밟히는 일이 없도록 민주당원 여러분들의 현명하고 민주적인 결단을 진심으로 촉구합니다. 2020년 10월 30일 국민의힘 중앙여성위원회 위원 일동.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중앙대학생위원장 박성민입니다. 저는 오늘 국민의힘 중앙대학생위원장보다도 민주당 청년들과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한 명의 청년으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헌 제96조 2항 당 소속 선출직 공무원의 중대한 잘못으로 그 직위를 상실하여 재보궐선거를 실시하게 된 경우 해당 선거구의 후보자를 추천하지 아니한다. 정말 좋은 당헌입니다. 잘못에 책임지는 정치가 우리 청년들이 정치에 바라는 모습이며 민주당의 당헌은 우리 청년들의 눈높이에 맞는 좋은 당헌입니다. 어제 민주당 이낙연 대표께서 내년 4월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후보자를 공천하기 위해 이번 주말 중에 당헌 개정을 위한 전당원 투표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이 오로지 선거를 이기기 위해 바꾸려 드는 이 조항은 다름이 아닌 문재인 대통령께서 당대표였을 때 당의 혁신을 위해 도입한 당헌입니다. 이 조항은 민주당 당헌의 수많은 조항 중 하나가 아니라 청년과 국민의 눈높이에 맞춘 정치 혁신을 시도한 문재인 정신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그 문재인 정신을 부정하려 하는 것입니다.
이제 당이 젠더 문제에 있어 후속 조치가 아닌 선제적 역할을 해야 합니다. 별것 아니다라고 지나쳤던 것들을 여기는 문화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저와 같은 이름, 같은 청년인 박성민 민주당 청년 최고위원의 언론 인터뷰 중 발언입니다. 저를 비롯해 많은 청년들이 박성민 최고위원의 당찬 포부를 보며 정치의 변화에 대한 희망을 느끼고 기대를 걸었습니다. 박성민 청년 최고위원에게 묻습니다. 선거 승리를 위해서라면 당헌도 바꾸고 약속도 뒤집는 정치, 이것이야말로 정말 별것이 문제 아닙니까? 만일 별것 아니라 생각하고 있다면 이익과 승리를 위해 당헌이라는 규정과 약속을 바꾸는 것쯤은 마다하지 않는 민주당의 안타까운 현주소라는 점을 간과한 것 아닙니까? 피해자가 겪는 고통을 방관하거나 공감하지 않고 바라보는 수동적인 태도를 버려야 한다. 성인지 감수성이 무뎌지지 않고 과거 과오를 반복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 이 역시 박성민 최고위원이 한 이야기입니다. 권력형 성범죄 사건으로 인해 공석이 된 자리에 당헌을 개정하면서까지 공천을 하려는 것은 피해자를 향한 2차 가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피해자의 고통을 방관하고 공감하지 않는 행동이라 생각합니다. 박성민 최고위원도 민주당 최고위원회에 있었을 것입니다. 청년을 대표해 의견을 내셨을 겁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박성민 최고위원의 입장도 이낙연 대표와 같습니까? 선거 승리를 위한 선제적 포석인지 혹은 별것 아닌 일로 넘어갈 것인지 분명히 입장을 밝혀주십시오. 청년으로서 여성으로서 정말 이 당헌 개정이 최선이라고 생각하는지 입장을 확실히 밝혀주십시오. 우리 국민의힘 대학생 그리고 민주당 청년당원 여러분, 청년들은 이 문제에 대해 어떠한 프레임으로도 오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정당과 정파를 떠나 최소한의 법과 공정의 관점에서 상식적으로 올바른 목소리를 내는 것은 우리 청년에게 주어진 책무입니다. 민주당 청년당원 여러분, 동시대를 살아가는 청년으로서 간곡히 요청합니다. 이제 남은 희망은 민주당 청년당원 여러분의 양심입니다. 여러분의 양심으로 당원 투표에서 반대 의사를 명확히 보여주십시오. 민주당의 청년들은 기성세대의 잘못된 권력과 다르다는 것을 똑똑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2020년 10월 30일 국민의힘 중앙대학생위원장 박성민입니다. 감사합니다.